유튜브 보다 보면은 건기식으로 몇 개월 만에 얼마 벌었다 이런 어그로성 컨텐츠들 엄청 많죠. 초보자가 몇 개월 만에 매출을 뭘 억을 했다, 무슨 마진이 오십 퍼센트다 칠십 퍼센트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나 싶거든요. 근데 또 제 주변에도 건기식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얘기 들어보면 이게 좀 구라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정도 나온대요. 그래서 저도 건기식은 지금 안 하고 있는데 해야 되나 솔깃하긴 합니다. 아무튼 저한테 이제 연락이 한 통 왔는데 건기식 제작업체에서 그 건기식 팔아서 삼 개월 만에 뭐 매출 일억을 찍었다, 증거가 있다, 못 믿겠으면 뭐 찾아와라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진짜 가보려고요. 근데 또 회사가 부산이라서 아 케이티엑스 타고 가고 있는데 저도 안 그래도 건기식 해볼까 싶었거든요.
우리 열차는 마지막 역인 부산역에 앞서가는 열차와의.
가서 가서 진짜면 어 저도 건기식을 이번에 한번 좀 시작을 해보려고요. 예. 건기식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한번 어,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그 제가 사실은 건기식에 왜 관심을 가졌냐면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제가 연말에 약간 제 채널 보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가 한 시간씩 화상회의로 컨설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떤 주부분이었어요.
네네.
주부분인데 얘기 들어보니까 아무런 경력도 없고 휴직 중이에요. 지금 육아 휴직 중인데 뭘 할까 하다가 건기식으로 시작을 했대요. 근데 처음 깜짝 놀랐어. 왜 제일 어려운 저런 건기식으로 했냐 이거야.
<laughs> 네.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무 마케팅 기술이고 뭐도 없는데 매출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약간 열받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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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이렇게 힘들게 매출을 내고 있는데 아무런 베이스 없이. 그래서 제가 그때 제가 건기식이란 거 한번 해볼까 그때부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뭐 건기식 하면은 몇 개월 만에 뭐 매출이 뭐 억이 된다 막 이런 게 많더라고요.
네, 네, 네.
진짜 그렇습니까? 증거가 혹시 있어요? 초면에 좀 그런데 그 증거가 있으십니까?
아, 네, 네, 있습니다. 뭐 현재 월 매출 일억 하고 계신 분들 많은데요.
네.
최근에 오이엠 하셔가지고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쿠팡에서 한 일억 오천 지금 하고 있고요.
어. 그러면 그걸 뭐 증빙할 수 있는 자료 제가 주시면은 요 지금 이제 띄울 건데, 여기 엠에스굿포유 회사에서 건기식 하신 분 중에서 뭐 유명 채널에서 나와서 인증하고 이런 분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네. 어, 네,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 신사임당 채널에 대학생 월 매출 일억 해서 나왔습니다.
누구십니까? 네네.
아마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어, 네네. 그분도 여기서
저희한테 교육받고, 예, 셀러 활동 하시면서 그렇게 매출 달성하셔서 채널에 나오셨어요.
네. 대학생이. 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증거가 있으시다고 하니까 저도 지금 그 주변에 셀러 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얘기 들어보면은 건기식이 확실히 순익이 좀 높은 편이고 처음 진입을 하셔도 다른 품목보다는 매출이 잘 나오는 편이다 정도는 저도 많이 들었거든요.
<laughs> 어,
근데 이게 또 식품이다 보니까 몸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이게 좀 용기를 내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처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건기식으로 초보자분들도 좀 매출을 낼 수가 있나요?
질문 속에 좀 답이 있기도 한데요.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건강기능식품, 건강일반식품, 좀 전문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생각하죠. 예.
또 다른 카테고리에 비해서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마케팅 폭이 넓다는 장점. 우리가 키워드를 보면 중소, 대, 그 다음에 브랜드 키워드, 그리고 매체에서도 광고해주는 부분들, 다양한 패턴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가 알려드리는 이런 마케팅을 잘 잡고 가시면 쉽지 않을까.
네. 네. 아.
그리고 큰 장점은요, 제조해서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마진 구조를 더 크게 가지고 갈 수 있다.
음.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판매하기 가장 좋은 카테고리가 건강식품이지 않을까.
음. 오히려 그러니까 말씀을 종합을 해보면 보통 일반적인 공산품 같은 경우는 키워드들이 다 포화 상태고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건기식 같은 경우는 무슨 뭐 블랙마카라든가 뭐 예전에 그런 것들 보면은 경쟁강도 괜찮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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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키워드들이.
너무 괜찮았습니다.
예. 왜냐면 아무나 하지는 않으니까 쉽게 쉽게 막 중국에서 뛰어다 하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네.
괜찮습니다. 어, 어. 음, 음, 음. 어, 그럼요, 그럼요.
또 마진폭이 좀 있다 보니까 광고 돌릴 capa가 좀 있잖아요. 다른 거는 마진이 적다 보니까 특히 위탁 판매 같은 거는 광고를 돌릴 수가 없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어떻게 하면 광고를 좀 편하게 돌릴 수 있는 품목이 뭘까를 저도 좀 조사를 해보니까 남들이 많이 얘기하는 게 건기식이다 하는데, 아 이거 괜히 잘못했다 큰일 날 것 같아 해서 저도 지금 계속 간 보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아, 아, 네.
그러면은 뭐 건기식을 제조도 할 수 있겠지만 뭐 위탁 판매도 마진이 그래도 다른 거보다 훨씬 잘 나올 것 같은데, 건기식 위탁 판매를 지금 진입한다, 괜찮을까요?
아, 잘 나옵니다.
늦은 거 아니에요?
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입니까?
예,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 예전에부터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나는 안 되는 거 아닌가?
네네.
새로운 게 항상 나온다는 거.
음.
그리고 우리가 방송에서 뭐 홈쇼핑, 건강 프로 여기 보시면요, 어, 뭐가 나옵니다.
네네. 계속 뭐가 나오더라고요, 계속.
계속 나옵니다.
<laughs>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진행하면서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우리 구독자들 편이기 때문에 좀 까다롭게 한번 좀 검증을 좀 해야 되고, 엠에스굿포유에서 위탁 판매도 도와주시고 제조도 도와주신다 라고 했는데, 일단 뭐 위탁 판매는 제가 차차 여쭤볼 것 같은데, 제조, 이게 만든다는 거잖아요.
네. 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네네.
내 브랜드로 해서 이렇게 만든다, 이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걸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좀 말이 되는 말씀인지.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제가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려가지고 제가 다마고치 부스터를 만들고 싶은데 뭐 어떤 원료로 해야 됩니까?
네. 네네.
뭐 엠오큐는 얼마입니까? 뭐 이런 것들 여쭤보면은 그 진행해 주신다는 얘기예요?
아, 그렇죠. 제일 처음 제가 물어보는 건요, 예산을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음.
대부분 소액일 경우도 되게 많고요. 내가 생각했던 예산을 오버될 수도 있을 거고, 그럼 그 예산 한도 내에서 가장 이상적인 상품들을 만들기 위한 하나하나를 다 뽑아봐요.
그쵸. 네. 네네.
그런 다음에 만들 수 있는 상품들을 추려나갑니다.
네. 뭐 생각보다 그러면 소액으로도 시작을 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어, 가능합니다.
그 뭐 제품마다 너무 천차만별이겠지만 소액이라고 하면은 진짜 이 정도 금액으로도 제조하신 분이 있다 할 만큼 소액은 어느 정도입니까?
저희가요, 백오십만 원으로도 하신 분이 있어요.
제조를요?
이분은요, 네, 건강식품이라고 하면요, 건강기능식품이 있고 건강일반식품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건강일반식품은 기능식품 마크도 없고 하니까 아, 싸지 않나요?
네.
간편하게 만들지 않나요? 건강기능식품은 어렵지 않나요? 많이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닌가요?
네.
굳이 그렇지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내에서 최대한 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백오십만 원을 드렸던 분은요, 오천 원, 사천 원 했었을 때 우리가 사천 원을 백 개로 하면은 사십만 원이잖아요.
네. 네. 사십만 원. 네.
백 개에서 하면 백만 원으로도 오이엠을 할 수 있어요.
어.
근데 이분이 백오십만 원 하셨던 분은 우리가 단백질을 하셨거든요.
예, 예.
그래도 업그레이드를 시켰고, 그래도 백 개 하기에는 자기가 팔고 너무 수량이 작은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저희가 한 이백 개 정도 수량을 맞춰서 예산 내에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어, 그렇게도 해드립니다.
예. 네. 오, 그 정도면 뭐 저는 몇 천만 원 하는 줄 알았어요. 식품 같은 거 하려면은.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렇게도 가능하겠네요. 아, 그래도 내가 처음부터 제조부터 하기 좀, 그래서 엠에스굿포유에서 위탁 판매부터 내가 좀 배워서 시작을 좀 해보고, 거기서 번 돈 가지고 제조를 하는 팩토리, 그런 분들 많이 계시나요?
그럼요. 아, 그것도 괜찮습니다. 네, 이게 판매하시는 셀러분들 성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처음부터 나는 위탁도 하고 오이엠도 해서 나도 같이 팔고 싶다는 분이 있고요.
네. 네, 네.
아, 아직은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데 경험을 쌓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음. 보통 그렇죠, 보통은.
그러면요, 예, 예.
예.
그러면요, 저희가 위탁이라고 해서 누구나 가지고 있는 상품은 아니고요.
예. 예, 예.
저희가 자체 상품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내 상품처럼 판매할 수 있는 마케팅 기법을 알려드려요.
음. 예. 음.
그 키워드 교육, 그리고 썸네일을 바꿔서 같은 상품이지만 키워드를 틀게 다른 상품으로 하는 거.
네네네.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그건 또 약간 꼼수네요, 살짝.
어, 어떻게 보면 요령이고, 그리고 하나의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판매 전략이죠.
<laughs> 아, 예. 예. 네네. 그러면은 위탁 판매를 하려면은 우리가 엠에스굿포유에서 운영하는 위탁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 스토어에다 이렇게 상품 긁어다 올리고 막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 하는 방법도 그럼 오늘 알려주실 거예요?
어, 다 알려드립니다.
아, 예. 그거는 좀 차차 좀 배워보고 아직 검증을 좀 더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아, 네네.
자, 많은 분들의 제조, 제조 좋은 거 다 알고 있어요.
네네.
만들면 마진이 당연히 위탁 판매보다는 제조가 훨씬 크다는 거 모르는 사람 없죠.
네네네네.
근데 왜 사람들이 주저하냐 하면은 그거 돈인데, 덜컥 뭐 백오십만 원이든 천오백만 원이든 뭐 만들었어요.
어, 그럼요.
백 개든 천 개든 만들었는데 이게 뭐 판매가 안 되고 막 재고 쌓이고.
음, 음, 음. 와, 이거 내가 다 팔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이걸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을까?
그쵸.
이게 제일 걱정이잖아요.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요, 저희는 소량 오이엠 제조입니다.
네.
그리고요, 뭐 작게는 백 개부터 다양한 숫자를 할 수 있고요.
음.
저희한테 오이엠을 하시면 저희가 삼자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삼자물류요. 대신 택배 보내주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저희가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제공을 해드려요.
오.
여기에서 리스크를 저희가 또 최소화시켜주는 게 뭐냐면요, 본인만 판매하셔도 되고요, 우리가 같이 있는 셀러분들한테 같이 판매할 수 있도록 또 해드려요.
뭡니까? 네. 네. 아, 내가 도매 공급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납품을 하고 그 금액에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재사입을 해서 같은 셀러분한테 판매할 수 있도록.
네.
저희가요, 원래 소, 예, 원래 소량 오이엠을 하게 된 취지가 뭐였냐면요, 우리 셀러분들 한 사람이 한 품목만 만들어서 백 명만 되면 백 가지 상품 만들 수 있잖아요.
어, 해자네. <laughs> 네. 네. 네네.
그러면 본인들이 백 가지의 메리트 있는 상품을 할 수 있다는 게 첫 시작이었어요.
음. 네네. 오.
그런데 예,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게 개개인이 소량 오이엠을 좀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좀 해드릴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요령 방법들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너무 좋네요. 네. 음. 아, 그게 업력이 있으시니까 아까 얘기했던 뭔가 같은 상품이라도 좀 달라 보이게 상품을 등록을 한다든가 이런 약간 팁들이 되게 세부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얼핏 들어봐도.
그럼요. 저희가 이렇게 셀러분들을 좀 가르쳐 드리고 한 지 벌써 한 십오 년 동안 쌓였던 뭐 이런 좀 노하우도 있고 하니까요.
예. 음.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어쨌든 일정 수량을 재사입을 해주신다고까지 하니까.
뭐 그럼.
그러니까요. 아, 그거는 진짜 해자인 것 같은데 리스크를 없앨 수 있는 만큼 다 없애주신다 이거예요.
그렇죠.
네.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뭐 제조를 하겠다고 하면 품목, 내가 이런 거 만들고 싶어요?
네.
아니면 뭐 예산, 저한테 돈이 이 정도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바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안 되는 건 없어요.
네.
근데 본인이 어떤 부분들을 포인트를 잡고 갈 건지. 예를 들어서 저는 다이어트 쪽.
네, 네.
근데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여자분이 조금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걸 보완할 수 있는 것도 넣고, 근데 또 하다 보니까 욕심이 조금씩 더 생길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네, 네. 네.
동물성이 아닌 식물성을 하고 싶다든지.
오, 오.
끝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예산을, 예, 그래서 예산을 많이 물어봐요.
계속 커스텀 계속.
여기에서 저희가 좀 컨설팅을 하면서 좀 조율할 부분들.
쓸 수 있는 예산이 어느 정도냐? 그 예산에 맞춘 최적의 어떤 상태는 뭐냐?
그렇죠. 아, 그럼요. 제일 중요한 건요, 그분이 가지고 계신 정말 유용할 수 있는 자본금 내에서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제가 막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산은 많지는 않고 뭐 삼백만 원 안에서 그런 회복에 좋은 어떤 헬스 보충제를 만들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걸 도와주셨다는 얘기죠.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거 있습니다.
네.
건강기능식품 중에서 아무래도 원료를 투입하고 만드는 엠오큐가 이 상품은 저희가 아무리 줄여도 한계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요, 투트랙으로 갑니다.
네. 음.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사장님 원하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이 이름을 가지고 수량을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저희 브랜드, 예를 들어서 뭐 제약회사 브랜드 살 수도 있을 거고 저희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서 가면 생산량을 저희가 커버해 드릴 수 있으니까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아, 네네네. 뭐 여러 가지 그 해법들이 있네요. 네.
이거는 만나 뵙고 그런 방법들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게 뭔가 뭔가 이게 백 퍼센트 오픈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을 것 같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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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건기식이나 건강식품 뭐 마진 많, 많이 남는다, 뭐, 뭐 괜찮다라는 건 다 아는데 이게 인증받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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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 돈 많이 드는 거 아니에요?
어, 뭐 우리 건강기능식품 팔기 위해서는요, 건강기능식품 영업 허가증만 있으면 됩니다.
예. 음.
이게 정말 어렵거나 뭐 아무나 못하거나 돈이 많이 드는, 뭐 돈 많이 드는 줄 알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네.
실제는요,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인터넷으로.
예, 저희가 뭐 협회 들어가서 간단히 두 시간 온라인 강의 들으시면 되고, 강의 들은 걸로 뭐 저희가 정부 이십사 신청해서 온라인으로 출력해서 저 이런 과정들을요, 저희가 매뉴얼처럼 만들어 드렸어요.
네. 아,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된다.
네네. 금액도요, 제가 생각하니까 뭐 몇만 원 선?
그래요?
예.
그럼 괜히 쫄았네. 아마 되게 다 그렇게 저처럼 알고 계실 거예요.
간단합니다. <laughs> 예.
이게 되게 엄청난 뭔가 있다 이게.
예, 이런 부분들도요, 저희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정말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알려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너무 이거 신경 쓸 거 하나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돈 많이 안 들고 컴퓨터 인터넷으로 다 해결이 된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말씀하신 거는 아, 우리 다 도와준다, 다 된다. 또 이제 이렇게 아무리 쉽다고 얘기를 해도 또 막상 하려고 하면은 이게 딱 숨이 턱 막힌단 말이에요. 헤맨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음, 음.
그럼 뭐 좀 가르쳐 주시나요? 교육이나 강의나 이런 게 있나요?
아, 그럼요. 네, 있습니다.
네.
우리가 건기식을 판매하기 위한 준비 서류도 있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거, 간단히 통신 판매업, 방법, 그리고 어, 제공해드립니다.
음. 아, 그런 것도 다 가르쳐줘요. 어.
상품 등록, 그 다음에 입점, 운영 방법, 그 다음에 키워드 교육, 대량 등록이 아닌 반자동으로 해서 좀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마케팅 방법.
음. 네. 네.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도요, 시작하실 수 있고요.
음.
저는 십 년 전부터 장애인 자립교육을 하면서 장애인분들을 가르쳐 드렸어요.
예. 어, 너무 좋은 일을 하셨네.
처음 시작이었기 때문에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온라인 사업이라는 게요, 혼자 하잖아요.
네.
외로워요.
네.
그 다음에 정보를 얻는 것도 한정적이고요.
네.
그리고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저희는 월 모임이라든지 분기별 세미나, 그 다음에 게릴라 디너 모임, 그 다음에 모범셀러 모임, 뭐 이런 다양한 행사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요.
네. 어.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동료, 그 다음에 멘토 간의 만남을 적극 장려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뭐 알아서 던져놓고 그게 아니고 좀 케어를 많이 해주신다는 이 말씀이네요.
네네. 네, 그럼요. 먼저 시작하셨던 분들이 이런 노하우들 알려드리니까요.
예, 예. 그런 모임도 있구나.
어, 네. 뭐, 이 나갈 때쯤이 십이월이죠.
네.
예, 십이월 초는 저희가 또 서울 세미나가 있는데, 십몇 년 동안 해보니까요, 서로 얼굴 보면서 같이 공감대 형성하면서 하는 게 되게 되더라고요.
서울에서.
좀 자극을 받으시고요.
어.
근데 누구는 일억하고 이억까지도 찍는다고 하고, 어, 나는 왜 일백만 원밖에 못할까?
네, 네.
그분들한테 살짝 듣고 가시면 돼요.
아, 그것도 되게 좋은 기회가 되겠네요.
네네.
그러면은 이제 제조를 한다. 위탁은 제가 나중에 사이트 들어가서 하는 거 이제, 이제 후반부에 배워볼 거고, 제조를 한다고 하면 제조 상세 페이지도 필요하고 로고도 있어야 되고 라벨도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어, 그럼요.
그것도 여기 다 해줘요?
저희는요, 건강식품 전문 소속 디자이너 팀이 있습니다.
아, 팀이 따로 있어요?
네네, 있습니다.
어.
뭐 패키지, 라벨, 상세 페이지 일괄적으로 작업을 해드리고요.
네. 어. 와.
그 다음에 우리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 디자인회사 맡기면 본인이 다 써줘야 돼요.
<laughs> 네. 아, 그거 너무 스트레스 받아.
뭐 내용 해가지고 바빠 죽겠다.
상세 페이지 제일 짜증나, 진짜.
근데 저희는요, 다 기획부터 다 해드려요. 과대 광고, 검수, 그 다음에 마지막 광고 심의 접수까지도 저희가 해드려요.
네. 아, 과대 광고라고 아까 얘기하시는 거는 과대 광고에 안 걸릴 수 있게 해준다는 거.
그럼요, 그럼요.
이게 건기식 위탁하시는 분들이 자주 그 자, 소명자료 날라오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뭐 내용증명 받았다 이러는 게 자기도 모르게 멘트 이렇게 썼는데.
네네. 아, 그 저희가요, 철저하게 과대 광고를 잡아서. 왜냐면 오랜 경험이 있으니까.
어. 네네네. 아, 그거 너무 좋다.
그리고요, 예, 이게 타업체 디자인 같은 경우 맡겨도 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도 달라고 합니다.
네. 그 제품 가격 빼고 디자인 가격은.
예, 예, 디자인 상세 페이지 너무 진짜.
예.
근데 돈을 작게 하려면 본인이 또 품을 들여서 글자 하나하나 해야 되지.
그러니까요. 포토샵 해가지고.
근데, 예, 예. 근데 저희는 브랜드 만들기 프로그램을 이용할 경우 패키지 안에요, 이 디자인이 무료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브랜드 만들기라는 그 상품 내에, 엠에스 굿포유에서 하는 상품 내에 그런 것들이 다 통합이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네네네네. 요번에 하시면, 네. 네, 그렇죠. 요번에 혹시나 이제, 어, 요거 보시고 신청을 하시면 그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저희는 하나만 물어봐요.
어. 네. 네, 네. 네.
컨셉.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회복에 좋은 어떤 뭐 헬스 보충제 만들고 싶다 뭐 이런 거.
네. 네, 네.
네.
그 상세 페이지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제 느낌은 있잖아요.
네.
어, 뭐든지 보고 이런 느낌의 컬러에 이런 것만 하면 저희가 그걸 가지고 디자이너들이 컨셉 예쁘게 만들어 드려요.
어. 와, 어, 상, 상세 페이지도 만들어줘. 뭐 패키지도 만들어주고.
개발도 해주고 마케팅도 도와주고 <laughs> 그거 안 할 이유가 없는 건데, 어, 좋습니다. 자, 오케이. 아까도 대충 얘기 나온 것 같은데 우리 셀러들이 또 좀 안 하고 싶어하는 게 택배 싸고 보내고 막 반품 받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아까 쓰리피엘 그러니까 삼자물류가 여기 되신다 그랬잖아요.
네네. 저희 오이엠 하신 분들은요, 다 해드려요. 택배 보관, 그 다음에 포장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씨에스 같은 게 어떤 거냐면요, 오배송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오시면 데이터만 주시면요, 이것도 저희가 처리해드려요.
네. 음, 음. 맞아, 맞아. 와, 말로만 들으면 <laughs> 이게, 와, 이게 된다고?
예.
음.
다른 데 보니까 택배 발송됐는데 반품, 교환 이런 거는 본인이 뭐 택배사 들어가서 하라고 하는데 왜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음. 네.
저희는 당연히 저희가 해드려야 되는 게 당연시 되어 왔으니까.
어. 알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아마 되게 관심 많이 가지실 것 같은데, 어, 제가 검증 위주로 급하게 하다 보니까 근데 뭐 소개도 안 여쭤보고 이렇게 했는데, 예.
<laughs> 네네네네.
그래도 이제 이제쯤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 양반은 어떤 양반이시길래 이렇게 해자같이 모든 거를 다 잘 만들어 놨나. 그래서 소개를 좀 늦었지만은.
아, 네. 반갑습니다. 저 업력 한 십오 년 차 건강식품 수입, 유통, 제조 컨설팅, 그리고 도매 사이트 엠에스굿포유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동훈입니다.
네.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미 잘 얘기해 주셨는데, 아, 업력이 오래되셨고 아까도 뭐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장애인분들 자립도 도와주시고 우리 같은 좀 초보자 힘든 셀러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이런 제가 알기로도 이렇게 건강식품이나 건기식 쪽을 제조를 도와주는 업체들이 많다고는 알고 있어요. 근데 오늘 저랑 함께 하시는 대표님 그리고 엠에스굿포유가 뭐 대, 대략 지금 얘기 중에서 다 나오긴 했지만 타 업체랑 비교했을 때 차별점, 우린 뭔가 달라도 다르다 하는 것들, 아, 뭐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
네네. 네. 네.
장점.
어, 셀러분들을 교육하고 위탁 판매라는 개념이 생기기 전부터 이천십 년도부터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교육시키고 했던 거는 저희가 유일했다 말씀드리고 있고, 완전 이 원조라고 해도 될까요?
네. 아, 원조다, 원조.
이거 음식도 아닌데, 거기에서 오는 오랜 경험과 신뢰?
<laughs> 네.
저희가 왜냐하면 셀러분들을 모셔놓고 행사를 한다?
네.
왜냐면 정말 사기치고 나쁜 행동이라면 그분들이 와서 욕을 해야 되잖아요.
뭐 행사를 못 하죠. 이제 가서 막 들어엎고 이럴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몇 년 되신 분들 해가지고 단순히 오이엠 내 브랜드를 만들어 드리는 걸 끝나지 않고요. 잘 판매될 수 있도록 저희가 다양한 마케팅 방법, 그 상황에 맞는 여러 루트를 소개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브랜드화 시켜서 함께 성장할 수 있고, 그러기 위한 여러 가지 컨설팅을 또 해드리고요.
네.
그런 마인드로 십오 년의 시간을 흘러오는 동안 저희가 변함없이 하고 있는 이유이지 않나.
네. 네. 음.
실예로는요, 한참 마시는 글루타치온이 여땡땡분이 뭐 한참 하실 때 우리 판매자분이요, 홈쇼핑에서 나오는 것보다 순도도 높고 원산지 좋은 걸 만들고 싶대요.
네. 아, 예, 예, 예. 아. 음.
저희가요, 수입사 통해서 영국에서 수입해요. 그리고 마시는 글루타치온 이런 것도 앰플로 병을 해서 저희가 국내 제조사 병 만드는 곳과 협업해서 그 제품을요 만들어 드렸어요.
음. 뭔지 알겠다, 이제. 뭔지 알겠어.
그 키워드 검색량이 높아지는 것들 보면은 대부분 홈쇼핑 같은 데서 이제 막 런칭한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이 대부분 키워드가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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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쟁한 거.
네네네네.
그래서 어, 저 키워드를 공략하고 싶다 하면은 보통은 그 쇼핑몰 쪽에서 많이 띄워주는 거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와, 저 사람들 너무 고맙다. 저 사람들의 마케팅 비용을 써가지고 저렇게 검색량을 만들어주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키워드에서 내가 품질만 조금 더 향상을 시켜서 따라 붙으면은 이거 될 것 같은데 제가 안 그래도 한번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거.
음, 음. 네. 아, 그럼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연예인분들도 매체에서요, 이걸 던져줘요.
그러니까요. 뭐 동치미 이런 데 나와가지고 뭐 글루타치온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네. 어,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저희가 원료사들도 많이 이야기도 하고 직접 보러도 가기도 하고 하다 보면요, 아까부터 여러 군데에서 뭘 원료를 준비를 하고 있다, 또 똑똑 만들고 그런 정보를 가지고 우리 오이엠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데이터를 보고 지금 이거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 들어오시겠습니까?
네. 네. 음. 음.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해요.
아, 근데 이거 영상 나가놓으면 경쟁자 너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이거 뭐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이거 농담이고요.
네.
제가 이거 고정 댓글하고 설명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바로 이따 연락하세요. 연락하셔가지고 내 상황에서 나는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는 거 전화 막 드려도 돼요.
네. 어, 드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제 제조 얘기를 그동안 지금 많이 했어요.
어, 네네네.
제조. 아, 제조 저는 할 겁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면 할 거고, 그럼에도 아직까지 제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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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탁을 하고 싶어 하면은 지금 요 엠에스굿포유 도매 사이트 아까 얘기하셨는데 거기 올라가 있는 걸로 위탁 판매를 해서도 매출이 좀 잘 나올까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하거든요.
네네네네. 음, 음, 음. 충분히 됩니다. 저희 엠에스굿포유 사이트 보시면요, 정말 건강식품으로만 해서도 이, 삼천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네. 어.
저희가 자체 브랜드화를 시켜놓은 상품들, 그리고 저희하고 협업하시면서 상품을 만들어서 같이 비투비를 하시는 분들, 타 브랜드, 저희한테 뭐 독점으로 오는 브랜드도 되게 많이 있고요.
네. 네.
그게 한 이천이백여 가지도 되고요.
음.
그래서 항상 신제품이요, 업로드 되고 있어요. 위탁 판매를 하기 위한 환경은 최적화되어 있고, 그리고요, 오래 활동하셨던 셀러분들 중에서 한 번씩 카페에 매출 인증도 해주세요.
오. 어, 네.
정말 본인들 사이트 캡처 캡처해서 정말 이분들은 정말 초보 셀러 때 주위 도움을 많이 받은 분이에요.
음. 네네.
본인도 이렇게 되었으니까.
음, 그래서 위탁으로도 어느 정도 매출을 충분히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위탁 사이트 제가 여기 고정 댓글 남겨놓을 테니까 뭐 어떤 상품들이 있나 다 오픈됐다 그러셨죠. 가-, 회원가입 안 해도.
어, 네네. 가입 안 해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위탁을 하고 싶다. 그리고 엠에스굿포유라는 여기를 들어가서 뭔가 확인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저희가 뭐 간단하게 네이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서 엠에스굿포유를 치시면요, 보시면 어, 여기 있습니다.
네. 아까 위에 있었네.
어, 아, 네, 사이트입니다.
요게 엠에스굿포유 사이트입니다. 네.
사이트에 보시면 약 한 삼천 가지 정도? 저희 자체 브랜드 뭐 한 칠팔백 가지부터 시작해서 있는데요. 가장 신제품, 재입고 품절 이런 부분들은요, 가장 좀 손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요, 이 신자 붙은 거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이게 아직까지 이 주가 안 된 거예요.
어, 갓 올라온 싱싱한 애들.
네, 갓 올라온 것들. 그 다음에 또 많이 보시는 게요, 건강식 보면 저희가 카테고리별로 건강식품이라고 하면은 기능이 있고 일반이 있습니다.
네. 네.
어, 나는 기능식품들 위주로 해서 한번 보고 싶다.
네. 음.
여러 가지 순으로 해서 보실 수 있고 다양한 패턴들 나오고요.
음.
그 다음에 저희 자체 브랜드들도 많이 보이네요.
네네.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 가공식품, 왜냐하면 가공식품도요, 이게 어 이건 그냥 식품 아닌 게 홈쇼핑, 그 다음 유행하는 상품들 있잖아요.
네네.
여기 많이 있어요.
네. 키워드 이제 좀 살아있는 애들.
네네네, 맞습니다.
네.
할 수 있고요.
라이징 하는 거 있다 하면 빨리빨리 좀 캐치해야 되겠네요.
아, 그럼요.
네.
그리고 저희가 어, 이런 거 있잖아요. 등록하다 보니까 소비기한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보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칸을 눌러주시면 좋아요.
네. 음. 음.
품절, 입고, 리뉴얼.
네.
저희가요, 엑셀로 업로드를 계속 시켜드려요.
네.
보시면 일자가 나오죠.
음.
십일월 이십칠일, 이십육일에서 이런 부분들 어떤 내용들이 변경되었는지 엑셀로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기 편하게.
네. 음. 어. 네. 체계적으로 딱 정리가 돼 있네.
어, 네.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셔서 저희가 top 하면은 어, 베스트라고 했는데요.
top은 베스트입니까? 예. 네.
요즘에는요, 상시적으로 유행이 돌아오는 거 컨셉에 맞게 저희가 좀 다양하게 올려드려요.
네. 어, 네네.
너무 이게 똑같은 위주의 상품들만 있으면 안 되니까 좀 폭넓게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관리해 드리고 있고요.
네네. 음. 네.
그 다음에 브랜드간, 브랜드간이라고 해서요, 제약에서 뭐 이런 브랜드가 아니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브랜드들이 여기에 보시면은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예, 여기에서 보시면서 어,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아, 여기 브랜드간에 있는 상품들은 우리만 파는 상품이다.
네.
그러면서 얼마든지 쿠팡, 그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 판매하실 때 우리 로직 때문에 위너도 많이 걸리고 제약을 많이 받잖아요.
네. 네. 예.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해소도 편하고 또 여러 가지들 전략 짜기에는 좋은 상품들 많으니까 한번 보시기 편하게 이쪽으로 넣어놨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관리자 모드 나중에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엑셀로 신제품 아니면 타입별로 다 다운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넣어놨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상품들을 어, 좋은 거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상품들 좋은 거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뭐 마케팅 방법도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이제 셀러들이 이제 고민하는 게 그거거든요.
네네네네.
이 상품들 어차피 딴 사람들도 같이 파는 건데 이걸 어떻게 나만의 것으로 좀 보이게 하는 거는 아까 테크닉적인 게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그거까지 이 영상에 담기는 좀 쉽진 않겠지만 그런 것도 가르쳐 주신다고 하셨고, 오케이, 그러면 알, 알겠다. 그럼 내가 열심히 한번 이렇게 팔아봐야겠다. 해서 이 상품 데이터를 우리가 우리 몰에다 올려야 되잖아요.
네.
뭐 스마트 스토어든 쿠팡이든 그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음. 저희는요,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코드를 사용해서요, 한 번에 상세 페이지를 등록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네. 네.
왜냐면 우리 판매자분들이 썸네일 가공해서 팔기도 바쁘신데 이런 상세 페이지까지 하나하나 따와서 내 페이지에 연동시켜서 하면, 우리가 건강식품은요, 소비기한이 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원료가 좀 변할 수도 있고 때로는 문구가 바뀔 수도 있는데 일일이 그거 할 때마다 너무 많은 상품들이 힘들잖아요.
네. 네. 그쵸. 네.
저희는 에이치티엠엘 코드 번호를 알려드려서 저희 서버에 있는 이미지가 판매자 페이지에 연동을 시켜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혹시 뭔가 변화 수정해야 될 일이 있으면요, 생겼을 때 저희가 수정해서 업로드를 시키면 우리 셀러분들 페이지도 자동으로 변경되도록, 그러면 네네네, 시간도 절약되고 판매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시스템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게 돼 있어요, 자동으로. 어. 음. 그래서 사이트 이용하시는 것도 이거 말씀 들었는데도 조금 모르겠다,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하시면은 어, 연락처 여기 고정 댓글하고 설명 남겨놨으니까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요, 사이트 매뉴얼도 있습니다.
아, 네네.
하나하나 할 수 있는 방법들.
네, 그런 거 잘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막 나라 경기 너무 어렵잖아요.
네.
직장도 원치 않게 그만두신 분들도 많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말씀을 들었을 때는 충분히 여기서 뭔가를 한번 도전해 보시고 성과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온라인으로 한번 나 좀 도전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들한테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쇼핑몰만큼은요, 시간 활용이 정말 좋은 게 없습니다. 정말 쇼핑몰은 어렵지만 조금만 공부하시면 할 수 있고요. 카테고리를 뭘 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요, 저희는요, 의류랑 건강식품은 양대 산맥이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음,
의류는 마진이 높지만 씨에스가 너무 많아. 근데 건강식품은요, 씨에스가 정말 낮아요.
어, 그래요?
그래서 네.
의외네.
왜냐, 모든 내용들을 상세 페이지에 풀어서 잘 넣어놨고요.
예.
일단 뭔가를 수익 얻고 싶다면요, 한번 해보세요. 처음 시작하시는데 큰 돈 드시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거 사입 안 해도 위탁으로 또 할 수 있는 거니까.
어, 그럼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 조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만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어느 한 몇 년 전부터 시그널이 있었어요. 저 만나는 사람들마다 식품 왜 안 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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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식품 왜 안 하는데, 아, 그 입에 넣는 거 먹는 거 이거 위험하다 그러던데, 어렵다 그러던데, 힘들다 그러던데, 저도 계속 핑계대면서 계속 안 했거든요.
음.
이참에 저는 무조건 한번 해볼 거고요. 이게 안 하는, 못 하는 분들, 안 한다기보다 이제 못 하는 분들은 계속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많이 미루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경기 어려워지고 할수록 빨리 시작하는 게 낫다. 경험이라는 거는 차라리 일 년이라도 한 달이라도 좀 저는 빨리 해보는 게 전 낫다고 생각을 해요.
어, 맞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 대표님 그리고 엠에스굿포유에 물어보고 싶다, 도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밑에 고정 댓글하고 설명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네. 네, 네, 네.
언제든지 연락하셔서 물어보시면 귀찮아하지 않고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니까.
아, 그럼요. 그럼.
네, 그래서 오늘 이 건기식, 건강식품, 건강기능식품 제조, 위탁, 그리고 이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매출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까지 너무 설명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음. 아, 자세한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더 궁금하신 거는 연락해서 물어보시면 되니까요.
<laughs>
네, 다음에 우리 초보 판매자분들을 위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